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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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아이고.
그것도 짱짱하네.
딱 밑에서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했다.
오늘 시원한 거. 엄마 진짜 시원해야. 진짜 시원해. 아이고.
자, 할머니 저기 막 발 마사지 그 저기 받으신 것 마냥.
내가 할머니 죽고 나서도 이거 봐. 할머니 어디로 생겼는가? <laughs> 내 강아지들. 그만해 이제 힘들어. 힘들지?
뭘 힘들어. 입 건강한 죽기네 진짜.
<laughs> 좋았어. 나는 그런 것도 안 받아 해줄 줄 몰랐다 우리 엄마. 에이구.
우리 저희 전에 왔을 때도 한번 주물러줬어요.
그래. 아이고, 할머니 주물러줘.
현정이 포기했어.
아이고 시원해 시원해.
넉다운. 할머니 안성맞춤이네 우리 현서.
그만해 그만해. 힘들어 힘들어. 고마워. 잉? 수고했어.
아니, 힘들도록 해야 돼. 현정이 안 하고 있어?
네.
현정이는 이러고 있어요.
다 했어.
넉다운 됐어요. 기력이 없어요.
아이고, 아, 괜찮아. 너무 힘들어. 야,
발목 아파.
예. 예.
아니 힘이 씨에 빨리.
이제 끝났다.
아, 어메 할머니가.